자, 36번 합니다. 뭐뭐 중에 하나지. 자, 가장 필수적인 결정들 중에 하나. 우리 어떤 누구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결정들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어떻게 우리가 투자하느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느냐입니다. 자, 이 문장 중요합니다. 일단 이제 주제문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지. 그럼 이제 가장 기본적인 필수적인 결정들 중에 하나야. 근데 우리 어떤 누구도 할 수 있는, 우리 어떤 누구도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이제 필수적인 결정들 중에 하나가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느냐입니다. 자, 이런 거 문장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기간이 앞에 나오지도 않았으니까 A는 날리고 B번 보면 자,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투자하느냐가 바로 연결되죠. B번입니다. 물론 어떻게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느냐가 오로지 우리의 결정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독으로 내릴 수 있는 결정만은 아니래. 자, 그래서 여기는 how절 주어입니다. how절. 여기가 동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ke decision이 이제 이렇게 가서 앞으로 간 거니까 원래는 make decision인데 to동사 원형이 앞에 decision을 꾸며주는 식으로 한 거야 그냥. 그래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 alone이라는 건 뭐냐면 단독으로 이런 얘기죠. 단독으로 하는 그 우리의 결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느냐는 자, 우리가 홀로 단독으로 그런 내리는 그런 결정은 아닙니다. 내리는 그러한 결정 또는 하는 그런 결정은 아닙니다. 하는 결정은 아닙니다. 많은 요소들이 결정을 하는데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결정을 합니다. 자, either A or B 나왔으니까 A, B 둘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그 인류 구성원이기 때문이거나 아니면 우리는 속해 있기 때문에 특정한 문화, 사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결정을 합니다. 다시 많은 요소들이 결정을 하는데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결정을 합니다. A 혹은 B. 자, 뭐 우리가 구성원이기 때문에 인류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아니면 우리가 속해 있기 때문에 어디에 특정한 문화랑 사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아직도 기간이 안 나왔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there is room 여지가 있습니다. 여지가 있는데 personal choice 개인의 선택에 대한 그러한 여지가 있고요. 그리고 자, 통제 over time 시간에 대한 그러한 통제는 자, certain extent 어느 정도까지 우리의 손 안에 있습니다.
자, 이 문장. 자, 핵심 문장이네. 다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지가 있대. 개인의 선택에 대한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뭐 우리 혼자만 단독으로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선택에 대한 여지는 있다고요. 그리고 자, 통제야. 시간에 대한 통제는 자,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의 손 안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 자, 이 문장 중요하고요. 자, 여기서 to a certain extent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이게 있다의 의미예요. is가 이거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어느 정도는 우리의 손 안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이 nevertheless는 당연히 뭐 그러나 하니까 still 이런 거. 여기 still은 그러나의 의미죠. 아니면 yet 얘도 그러나의 의미로 쓰인 거야. 이런 거로 바꾸어 써도 됩니다. 라는 거. 자, 이렇게 심지어 가장 oppressive decades of industrial revolution이네. 자, 가장 이제 억압적인 수십 년. 자, 산업혁명의 수십 년에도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어. 그들의 자유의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 when it came to time. 시간에 관해서는, 시간에 대해서는, 됐죠. 심지어 가장 이거 억압적인 수십 년간, 자, 산업의 혁명에, 그러니까 산업혁명 시대에 그 수십 년에도 산업혁명이, 왜냐하면 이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뭐 예전에는 뭐 18시간씩 일하고 막 억압적으로 일을 하고 잠자는 시간도 없이 막 그렇게 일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장실 갈 시간도 없고 뭐 식사할 시간도 없고 뭐 식사 시간을 뭐 10분을 주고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제 억압적인, 그래서 억압적인 시대라고 한 거야. 억압적인 산업 시대에서 사람들이 그때조차도 even 그때조차도 even은 뭐 조차도지. 사람들이 give up 포기하지 않았는데 그들의 뭐야? 여기서 will은 뭡니까? 의지입니다. 의지. 여기서는 자유의지. 자, 요거 단어 중요하다. 그들의 자유의지를 포기하지 않았다고요. 뭐에 대해서는? 시간에 대해서는. 자, 시간에 대해서는 그들의 자유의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When it came to time이야. 이제 원래는 when it comes to가 이게 일종의 지금 이제 뭐로 쓰이냐면 일종의 뭐뭐에 관한이란 뜻이거든요. 뭐뭐에 관한. 이게 이제 전치사라고 보면 돼. 요즘 이걸 전치사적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뭐뭐에 관한 거야. 그런데 이제 요거는 이 시간이 과거니까 지금 came을 쓴 거거든요. 시간에 대한, 시간에 관한이라고 하면 돼. 그냥 해석할 때는 시간에 관한 그들의 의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이러한 시기 동안, 이제 요 시기잖아. 이러한 시기. 그쵸? 이러한 이제 산업혁명의 그러한 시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시기라는 것은 산업혁명의 시기 동안에 사람들은요, 일했습니다. For more than 80 hours. 이게 80시간이죠. 주당 공장에서 80시간을 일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일했습니다. 자, 뭐뭐 동안, more than 이상이죠. 80시간 이상 동안 일했다고요. 80시간 이상을 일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느 뭐뭐 당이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주마다, 일주당 공장에서 80시간을 일했습니다. 그러나 또 그러나 there was some. 자, 어떤 약간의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spent 보냈던 그들의 few precious free hours 거의 이제 그 귀중한 자유 시간을, 그쵸? 아주 몇 안 되는, few는 아주 조금 몇 안 되는 귀한 그러한 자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읽으면서, 책을 읽으면서 아니면 getting involved politics 정치에 참여하면서 뭐 대신에 따르는 대신에 대다수의 그 술집에서 대다수를 따르는 대신에, 술집에서 대다수를 따르는 대신에 얘기는 우리 뭐 일하고 나서 사람들 술 먹으러 가잖아. 그러니까 술 먹으러 가지 않고 야, 오늘 열심히 일 힘들었으니까 술이나 한잔 하자. 뭐 우르르 몰려가잖아요. 그러지 않고라는 뜻이야. 자, 요 문장도 중요합니다. 자, 그러나 자, 일부의 사람들은 있었대. some은 이제 people이 뒤에 생략이 된 거니까 일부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요거 일단 요거 밑줄 치고 자, 다시 일단 some 다음에 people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뭐 쓴 거야? 아, were를 쓴 거야. 여기가 주어니까 여기 동사잖아. 그치? 생략된 것 뿐이야. 그래서 복수형 쓴 겁니다. 요거. 몇몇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꾸며주는 말 spent 보낸 그들의 몇 안 되는 귀중한 자유 시간들을 몇 안 되는 자유 시간들을 보낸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자, 요거 ing야. 뭐 하면서야. 일종의 뭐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그 다음에 또 getting involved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참여하면서 정치에 참여하면서 뭐 대신에 따르는 대신에 대다수를 그쵸? 술집에 있는 대다수를 따르는 대신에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서도 자, ing 우리 spend 나오고 시간이 나오잖아. 그럼 이제 ing를 쓰잖아. 여기 원래 전치사 on 같은 게 생략된 거라 그랬잖아. 근데 전치사가 없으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요거 하면서 요거 하면서 얘랑 얘랑 같이 연결된 거 or는 요것도 조심해야 돼. 책을 읽으면서 아니면 정치에 참여하면서 이렇게 따르는 대신에 Instead of도 전치사기 때문에 뒤 ing 형태 온 거야. 대다수를, 술집에서의 대다수를 따르는 대신에 이렇게 된 거고요. 여기서 이제 precious라는 단어가 있잖아. Precious라는 것은 귀중한이라는 단어니까 어휘를 알아둬야 돼. Valuable이라던가 아니면 뭐 priceless, 그 다음에 invaluable. 보통 in이 들어가면 부정의 의미로 귀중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귀중하지 않는 게 아니고 자, 매우 귀중한의 뜻이 되는 거야. Invaluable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내용 정리해 보면 여러 요인들이 있어도 어떻게 시간을 투자할지에 대한 통제권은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 의지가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유 의지를 포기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로 나오는 거겠죠.